이주민들의 다양한 시선을 통해 차별이 아닌 차이를 바라보고 인정하는 다수 의견 시간입니다. 올해는 코로나19로 인해서 전국의 초중고등학교들이 3월 9일에 신학기가 시작되는 초유의 사태가 발생했는데요. 올해 자녀를 학교에 처음 보내는 부모들 마음은 여러 가지로 조금 어수선할 것 같습니다. 다문화 가정은 어떨까요? 오늘 다수 의견에서는 신학기를 맞이하는 각 나라의 문화 차이와 함께 다문화 가족들이 느끼는 어려움, 궁금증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네, 오늘 이주의 여성 패널 두 분 나오셨는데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두 분의 자녀들은 몇 학년인가요?
저는 아이가 둘이고요. 아이 지금 올해는 6학년하고 3학년입니다.
아, 네네.
네.
저는 딸 딱 한 명이고요. 지금 아이가 초등학생이고요. 5학년 올라와요.
아, 네. 두 분 다 초등학교 자녀를 두셨는데 그 아이가 처음 학교 입학했을 때를 떠올려 보신다면 어느 점이 좀 힘드셨나요?
네.
좋아하는 경우는 아이가 학교 준비물가 제일 어려웠거든요.
네.
예를 들어서 공책, 뭐 색연필 이렇게 알림장을 하나씩 하나씩 애기 이름, 반, 번호까지 써야 되고, 특히 주변에서는 아이들, 엄마들은 가방은 명품 가방 해야 되지, 신발도 명품, 의상도 명품 해야 눈치나 그런 거 좀 더 좋지 않냐라고 그런 것도 스트레스 많이 받았어요, 저는.
네, 좀 주변 시선을 아무래도 의식하게 되셨나 본데, 네, 베타마라 씨는 어느 점이 힘드셨나요?
네. 네.
저는 아이를 학교 보낼 때 고민이 딱 하나 있었어요. 애기 지금 보내면 너무 이르지 않을까 생각했어요. 왜냐하면 한국에 같은 경우는 아이가 만으로 6, 3살부터 학교 보내잖아요.
예.
그런데 제 아이가 생일 11월생이고 좀 늦은 편이고요. 또 우즈베키스탄 같은 경우는 아이가 만으로 7살부터 학교 보내요. 왜냐하면 그때 심리적으로 아이가 준비 이렇게 학교로 갈 준비돼 있어요. 그래서 가족끼리 막 이렇게 회의 열었거든요. 이게 보낼까 말까. 그래서 시댁 식구들 같은 경우는 아이 한국에 지금 만 6세로 가니까 이렇게 지금 가야 돼. 다 가니까 너도 딸 보내야 된다. 왜냐면 나중에 늦게 보내면 아이가 나이 차이 때문에 스트레스 받을 수 있다. 그래서 제가 너무 이렇게 보수적인 한국에서 너무 보수적인 생각하고 있거든요. 그럼 아이 입장 아니고 엄마 입장 이렇게 고려하지 않고 다 같이 이렇게 따라야 돼. 이렇게 보내야 되는데. 그런데요. <laughs> 저는 우리 아이가 너무 아이 같아서 안 보내고 싶었는데, 그런데 여기 한국이고 여기는 한국법이 따라오죠. 왜냐하면 이런 라틴 이렇게 면허 있어요. 로마에 있으면 로마법 따라요. 그래서 저는 <laughs> 이렇게 다수 의견을 이렇게 따라서 이렇게 아이를 보냈어요. 그래서 처음에는 솔직히 힘들어했어요.
네.
아이가 아직은 어린 시절 안 벗어나기 계속 이렇게 어린 행동하고 많이 또 스트레스 받고 그런데 여기는 저하고 아이하고 같이 이렇게 힘 합쳐서 어떻게 어떻게 이겨냈고 이제 이렇게 아이가 학교 생활 이렇게 잘 적응할 것 같았어요.
네, 사실 그 나이 때는 1, 2학, 그러니까 한두 살의 차이가 어마어마하잖아요.
네.
네, 그럼 우즈베키스탄 같은 경우에는 한 살, 두 살 정도 아이들이 같은 반에서 차이가 나도 상관이 없나요?
네, 없어요. 만약에 아이가 자기 나이 때문에 약간 차이가 느낀다면 또 학교에서 이렇게 심리 상담 받고 그다음에 시험 이렇게 통해서 다음 이렇게 학년으로 넘어갈 수 있어. 이런 거 별거 아니고요. 그때 아이고 이제 스스로 느끼잖아요. 그 스트레스도 덜 받고요.
네. 고민이 많이 크셨을 것 같습니다.
네.
네, 혹시 좀 다른 관점에서 우리 아이가 다문화 자녀이기 때문에 걱정되는 부분이 있다고 느끼신 적도 있나요?
저는 지금까지는 없는데, 그는 대부분 주변에서는 지금 학교 막 들어오면은 어떤 애 엄마는 자기 이름도 바꿔서 왜냐, 내 예를 들어서 학교에서 학부모 이름을 부르면 외국어 나오면은 애기들 좀 창피할까 봐 그런 이름도 바꾸는 경우도 있고, 아니면은 우리 아이는 혹시나 주변에 친구들 사이에 좋게 안 지내면 얘는 그 좀 마음 스트레스도 많이 받고 해서 손톱도 뜯어먹는지 아니면은 눈을 깜빡거리고 아니면은 말톤이나 그런 스트레스 많이 받다면 그런 경우도 많거든요.
네. 네.
근데 저는 지금 보니까는 그런 거 애기들한테 잘 이해해주고 뚜둑뚜둑 해주면은 금방 좋아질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주변에서는 좀 그런 고민이 있다고 말씀하셨는데 홍연주 씨 개인적으로는 별로 개의치 않았다고요.
네네. 저는 했었죠. 근데 우리 아이들 입장에서 발표는 좀 그렇지만 그래도 지금 많이 회복해줬고 지금 아주 활발하는 아이들 크고 있습니다.
네. 네. 네.
네. <laughs> 네.
타마라 씨는 어떤가요?
저는 솔직히 아이 보낼 때 많이 걱정 많이 했어요. 왜냐면 주변에서 많이 들었어요. 다문화 아이가 차별 많이 받는 거. 왜냐면 생기는도 그렇고 언어 습득력이 너무 이렇게 낮았고 어휘력도 너무 많이 부족하고 그래서 솔직히 <laughs> 저는 그래서 고민 많이 걱정했고요.
네.
그런데 우리 아이가 학교 들어오자마자 약간 차별적인 약간 이렇게 받았어요. 왜냐면 네가 다른 언어로 말하니까 네가 외국인이니까 이런 말 들었어요. 이게 처음부터 이렇게 울었어요. 그런데요, 여기 이 딱 상황에 담임 선생님이 역할이 되게 중요하다.
네.
그 선생님을 아이들 모여서 다문화에 대해서 이야기해보고, 같이 이렇게 올리면서 살면서 많이 설명해 줬어요. 그때부터 아이가 이렇게 생활 이렇게 더 자유롭게 학교생활 이렇게 보낼 수 있었어요. 그다음에 또 아이가 부모들에 대한 자신감 가지고 있어서 자본감 같은 거 이렇게 자부심 가지고 수 있는 거 아니면 부끄러운 그것도 많이 걱정됐어요. 그래서 여기는 부모 역할이 되게 중요하다.
음,
부모가 단단하게 사회생활 하셔야 애기도 이렇게 자신감 생기고 이렇게 그래서 저도 이렇게 엄마로서 이렇게 많이 활동하고 아이에게 이렇게 부끄럽지 않는 엄마 이렇게 계속 노력하고 있어요.
음,
네.
음.
홍현주 씨는 아이가 혹시 학교에서 좀 속상한 일을 당하고 오거나 그런 적 없나요?
아니, 많이 하죠. 친구들이랑 싸우는지 아니면 또 어느 날 선생님 전화하고 어머니 얘는 혼자서 놀고 있네요 라고 전화하니까 너무 속상하거든요. 근데 집에서 밝고 활동을 잘하는 편인데 왜 그러냐 했는데 나중에 알다 보니까 조금 친구들 좀 차이, 그 좀 관계가 좀 안 좋아서 그래서 약간 혼자서 하는 모습을 좀 그럴 때는 좀 그랬지만 지금은 밝고 활동을 잘하는 모습을 보니까 참 좋아하셨어요, 지금은요.
네. 네.
네.
아이들이 자라는 하나의 과정이라고 봐야 될 것 같아요. 물론 그 과정에 우리의
네,
네.
역할이 참 중요하지만, 네.
네, 네.
네.
혹시 이 베트남과 우즈베키스탄에서의 학교 생활 문화가 우리나라와 다르다고 느끼는 점은 뭐가 있을까요?
저 하는 경우는 학교가 지금 한국에서 3월 입학하니까 저희들은 3월 입학 아니에요.
네.
9월에 입학거든요. 9월부터 5월까지 이렇게 끝나거든. 근데 한국에서는 3월부터 2월까지 <laughs> 이렇게 하니까 저도 처음에 애기들 보낼 때는 그 조금 문제가 했었고, 그리고 베트남 경우도 한국에는 8시 40분이나 또 학교마다 좀 달라지만 9시까지면 등교해야 되는데 베트남은 그렇지 않고 7시까지 해야 되거든요.
네. 7시요?
네, 7시부터 등교해야 되고, 그리고 한국처럼 하면 선생님도 알다시피 한국에는 6, 3, 3이잖아요.
오.
근데 베트남은 그렇게 초등학교면 5학년, 중이면 4학년 하고 고등학교는 3학년거든요. 그래서 조금 차이점가 있었고, 네, 그런 부분가 있다라고 합니다.
네. 네. 그럼 베트남에선 초중고 다 7시에 등교해요?
네, 그리고 요즘은 중학교에 되면은 아까 저도 생각해 보면 중학교도 반을 좀 나눠요.
네.
오전반하고 오후반 이렇게 하는 경우도 있고, 근데 대부분은 오전부터 공부하는 거거든요.
학교 끝나는 시간은?
지금 초등학교의 경우는 오전까지면 11시 반 정도 끝나요.
네.
끝나면은 지금 좀 말씀하면은 점심을 어떻게 하냐 해결하는 부분은 대부분이 저희들 그 어떻게 말씀하면 국가의 지원하지 않으니까 대부분을 가정에서 부담하는 걸로 하거든요.
네. 음,
그러면 학교에서 돈이 조금 더 넣고 점심도 먹고 그리고 오후에서도 오후 돌봄반이 있는데 돌봄반에 또 따로 돈이 따로 내는 경우도 있어요.
네. 음,
그래서 그렇게 저희들 조금 차이점가 있다라고 하고, 예.
아, 그럼 기본적으로는 아침 일찍 가서 이제 점심 먹기 전에 집으로 돌아오는
네네네, 돌아오는 가정에 조금 가난하는 가정이 있으면은 그렇게 하고 아니면은 네, 학교에서 계속 있으면은 돈이 조금 더 넣어서 네, 진행하는 <laughs> 거고.
음,
네.
네.
그리고 저희들도 녹색 어머니가 한국에 있겠지만 베트남에 녹색 어머니가 없어요.
음,
선생님은 뭐 방송에 보시면 베트남에서 오토바이 많이 타죠.
네네.
많이 타니까 녹색 어머니 한국에서는 사거리에서 제일 위험한데 베트남은 사거리에서 더 위험하겠죠. 오토바이 슝 가는 거는데 애기들은 그 혼자 등교하는 거 좀 위험할 때는 엄마 아빠들랑 같이 차 오토바이 타고 등교하는 부분도 있지만 대부분 직접 가는 거는데 근데 그때는 조금 위험한 부분이 있죠.
음, 아, 음, 네.
네.
우즈베키스탄은 분위기가 어떤가요?
우즈베키스탄 같은 경우는 학교, 초등학교, 중학교 같은 건물 안에 있어요.
음.
고등학교 따로 있고요. 그래서요, 수업은 두 반으로 나눠 있어요. 오전 반 8시부터, 그다음에 오후 반은 2시부터 해요. 그리고 또 1학년 학생들은 아침 식사도 이렇게 받아요.
음,
여기 한국에 거의 보통 점심식밖에 없잖아요. 우즈베키스탄 1학년 학생들이 아침 식사, <laughs> 왜냐면
음,
아, 학교에서 한다고요?
네, 직접 이렇게 해요.
어, 몇 시에 학교 가는데요?
그래서 <laughs> 이런 8시부터 시작이잖아요. 그래서 8시 30분 좀 이렇게 아이들을 먹고 그다음에 다시 이렇게 들어와요.
아, 네.
약간 이런 <laughs> 자기가 아침, 왜냐면 한국이다 보니까 엄마들이 보통 아침 식사 못 챙기고 그냥 보내잖아요. 그냥 우유만 한란 주고 그렇게 하잖아.
음,
근데 우즈베키스탄 경우는 이렇게 아이들한테 이렇게 1학년 학생들한테 아침 식사 이렇게 제공해줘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음, 네.
그다음에 또 우즈베키스탄이 수업 기간이 약간 길어요. 한국보다 45분이고요. 쉬는 시간은 좀 짧아요. 5분하고 15분까지밖에 없어요. 또 수업이 이렇게 오전 후반 있기 때문에 방과 후 학교 진행할 수 없어요.
음,
그래서 엄마들이 보통 이렇게 학교 끝난 후에 아이들이 이제 학원으로 직접 이렇게 보내준다.
음,
직접 데려다 주고요. 우즈베키스탄에 딱 보니까 뭔가 또 아이들이 꼭 초등학생들이 교복 입어요. 그래서 운동복하고 운동화 꼭 필수예요. 이거 빠질 수 없는 거예요.
아,
<laughs> 한국에서 보니까 우리 아이는 노수업 있는데요. 아예 그냥 편한 옷을 입고 이렇게 갈 수 있어요.
네.
근데 우즈베키스탄 그렇게 하면 이렇게 안 돼요.
아.
또 우즈베키스탄에 특이한 수업이 있어요. 노동 수업. 이 노동 수업 초등학교 4학년부터 아이들이 받아요. 여자아이 같은 경우는 바느질 배우고 그다음에 저품도까지 나중에 이제 크면서 그 요리까지 이렇게 만들어 방법 이렇게 배우고 있어요. 남자들이 이제 많지 이렇게 <laughs> 방법 그다음에 목공하고 철근 같은 이렇게 기술 기초 배우고 있어요.
초등학교 때부터요?
그래서 네, 초등학교부터요. 고등학교 계속. 왜냐면 이제 나중에 이렇게 사회 나가면 남자 남자로서 이렇게 알아야 되고 여자로서 자기 하는 일이 이렇게 알아야 되고.
네.
한국에 우리 딸이 이렇게 처음에 초등학교 가잖아요. <laughs> 없을 때 제가 물어봐요. 숙제 있어요? 없어요, 어머니. 그 깜짝 놀랐어요. 한국에 딱 보니 거의 대부분 아이들이 숙제 받지 않아요. 병가만 있을 때 그때는 이렇게 선생님 보내주잖아요. 뭘 준비해달라고.
네.
그런데 우즈베키스탄이 매일매일 숙제 있어요.
아, 정말요?
그래서 그 좋은 습관이잖아요.
초등학생들이?
그래서 아이들이 두 반에 있기 때문에 그래서 토요일도마다 아이들이 초등학생하고 초등학생, 고등학교 이렇게 그 경우 다 수업을 진행해요.
음,
여기 한국에 금요일까지 수업하잖아요.
네.
우즈베키스탄이 토요일까지 수업 진행해요.
네. 아, 초등학교 때부터 좀 많은 배움을 가르치나 보네요.
<laughs> 네.
네.
근데 한국에 같은 경우는 이런 좋은 점이 있어요. 장점이 있는데요. 매년마다 아이들이 배정되잖아요. 서로 아이들끼리 이렇게 섞잖아요.
네.
선생님들도 마찬가지, 같은 선생님 아니잖아요.
네.
우즈베키스탄 같은 경우는 아이가 1학년하고 4학년까지 초등학교 계속 같은 아이들 반끼리 진행하고, 그다음에 선생님 같은 선생님 계속 이렇게 해요.
아.
이렇게 한국에서 하는 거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왜냐하면 사회 적응이 큰 도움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한 번 선생님이 배정되면 그 초등학교 졸업까지는 같은 선생님이랑.
네, 계속, 네. 또 우즈베키스탄 초등학교 4학년까지고요. 약간 시기 달라요. <laughs>
네. 정말 이 생활, <laughs> 학교생활 많이 다르네요. 네.
네.
그 요즘에는 한국에서 선행학습에 대한 의견이 많잖아요. 네.
네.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저는 처음에 애기들 학교 들어가기 전에 선행학습을 찬성했어요. 왜냐면 내가 언어도 부족하고 뭐 좀 그런 거 있잖아요. 아직은 한국 사람은 안 되니까.
네.
그래서 이제 선행학습을 많이 시켰어요. 학습지 이것저것 다 시켜놓고 하고. 근데 요즘에 보니까 먼저 하면은 얘도 많이 하는 거예요. 엄마, 나 재미없어. 그렇게 안 가르치면 좋겠다고. 안 시키면 좋겠다고. 재미없다라고 느낌이 들고. 그래서 다음부터는 시켜야 하지 않고 그냥 자기 좋아하는 거, 왜냐면 예를 들어서 그 태권도든 뭐든 자기가 좋아하는 것만 생각해서 하고, 그리고 저 베트남 하는 경우는 예전에도 선행학습을 많이 했거든요.
네.
근데 요즘 국가에서는 선행학습을 하지 안 하라고 못 하는 걸로 그 정보가 그렇게 하고, 그리고 아이들은 지금 선행학습보다는 그냥 그 예능학습, 예능, 자기 피아노든 뭐 자기 좋아하는 음악 그런 거 연습하는지 바이올린 하는지 뭐 그 발레 하는 모습을 많이 나오거든요.
네. 음. 네. 음.
네.
그러니까 예체능 쪽은 배우더라도 그 학습적인 부분에서는 앞서가는 걸 좀 자제시키는 분위기라.
네네네. 지금 금지하거든요. 못 하는 거고.
아, 네네.
지금 그냥 유치원까지 다니면 그냥 자음 모음만 간단한 언어만 조금 배우는 거고, 대부분 그림을 그리는지 친구들이랑 잘 노는 그 모습이 더 중요하다고 어머니들 그렇게 생각하고 학교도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음. 네. 우즈베키스탄은요?
우즈베키스탄 같은 경우 옛날에는 선행 학습 이렇게 집중하지 않았어요. 그런데 이제 시대가 바꾸면서 많이 흐르잖아요. 많이 이렇게 <laughs> 빠르게 이렇게 진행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우즈베키스탄도 지금 이렇게 선행 학습 집중해요. 그래서 아이 초등학교 보내기 전에 토요일 학교 있어요.
음.
그래서 그 아이들이 주말마다 그쪽에 이렇게 기초 이렇게 같은 거 이렇게 학교 이렇게 준비하는 거 이렇게 많이 배우고 있어요. 그런데요. 이거 왜냐하면 초등학교 들어오자마자 애기들이 테스트 봐요.
네.
그래서 그 테스트 결과 따라서 반이 이렇게 배정이 이렇게 돼 있어요. 아이들이 이렇게 많이 아는 아이들을 조금 이렇게 다른 반하고 조금 수준 낮은 아이들이 좀 다른 반으로 이렇게 서로 이렇게 섞지 않아요.
아.
왜냐하면 선생님도 힘들고 아이들도 힘들어요. 지도가.
음,
그래서 이제 그 반마다 이제 아이들 발달이 이렇게 맞는 이렇게 지도 학습이 이렇게 진행하고 있습니다.
어. 네. 초등학교 들어갈 때부터 성적에 따라 반이 나뉜다고 하면 선행학습이 많을 수밖에 없겠네요.
네. 네.
네. 그래서 아이들이 토요일에도 학교를 간다고요?
네, 그래서 좀 솔직히 <laughs> 개인적으로 너무 이렇게 아이들 불쌍해 이렇게 보이고 있나.
<laughs> 네. 음.
왜냐면 아이들한테 어린 시절 뺏기는 것 같아 이런 느낌이에요.
네. 그런 문제점을 느끼는 엄마들도 있죠.
네, 네.
네. 한국은 또 엄마들끼리의 교류가 참 중요하거든요. 네.
네.
서로 모여서 뭐 교육이나 또 육아에 관한 정보를 제공하기도 하는데, 네. 이런 분위기도 있을까요?
저 하는 경우는 처음에 애기들 학교 보낼 때 제가 원래 학교 입학하면 3월 2일 날이잖아요.
네.
근데 제가 3월 2일 날 또 애기 보냈어요. 2일 날로. 그래서 30분 후에 들어오는데 엄마 오늘 학교 문 닫았는데 왜 보내냐고 이렇게 이야기하니까 저는 아, 그래? 나는 모르네. 그래 3일절이라고 다른 엄마들한테 베트남 오니까 본인들도 모르는 거거든요.
음.
근데 학교 들어간 후에 한국 부모님들랑 같이 올리니까 그런 공지도 올려요.
네.
어머니들 이렇게 내일 3일절인데 애기 혹시 또 보내는 거 아니죠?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 공지도 하고 조금 좀 친해주는 편도 있고 하거든요.
음.
그리고 베트남의 경우도 부모님들도 이렇게 잘 어떻게 보면 친목을 매우 끈끈하거든요.
네.
보니까 저 베트남에서도 따로 이렇게 SNS에도 통해서 저희들도 단독방에 만들어서 공지하는 과정도 있어요. 예를 들어서 아기는 학습을 아까 학습 학원에 못 했거든요.
음.
못 보냈는데 근데 예능 학원을 어디에 보내면 좋을까?
음.
아니면 이번에는 우리 아이들 이렇게 이렇게 학교에서도 이런 문제 있는데 어떻게 하면 좋을까? 공지도 많이 하고 올리니까 참, 네, 저희들도 베트남에서 친목을 매우 끈끈하다고 합니다.
음. 어. 네. 현주 씨는 혹시 한국에서 엄마들끼리 비슷한 관계를 맺는데 뭐 어려운 부분은 없으셨어요?
저는 처음에는 학교에서 예를 들어서 애기들 학교는 공개 수업 하는 경우 있잖아요. 그러면 나오면 학부모 쫙 뒤에 있는 거예요.
네.
저는 한쪽에 막 처음에는 그러거든요.
음.
근데 나중에 우리 큰아들 그 친구 엄마가 저한테 전화하고 이야기하니까 저는 처음에는 언니 나는 외국인인데 언니랑 이야기하니까 괜찮네요 라고 했는데 아니 무슨 외국인이냐, 같이 이렇게 학부모이니까 같이 걱정한 과정이 있었는데 왜 그렇게 생각하냐고.
음.
그래서 그렇게 네, 친한 부분에 대해서 이제 언니 언니라고 저 뭐 궁금한 부분이 있으면 전화하고 지금 네, 그렇게 진행하고 있습니다.
음. 음. 네. 그 언니한테 많은 도움을 받으셨겠어요.
아, 네.
네. 베타마라 씨는 어때요?
우즈베키스탄 같은 경우는 SNS보다 직접 이렇게 엄마들이 모여서 이렇게 모임 만들어내는 거 이렇게 제일 중요하다고. 그래서 엄마들이 서로 이렇게 모여서 의견 나눠서 이렇게 육아 대해서 이렇게 학습 대해서 어떤 학원 대해서 지금 어떻게 흐름에 대해서 서로 이렇게 정보 얻어 이렇게 받고 이렇게 서로 주고받고 이렇게 하고 있어요.
네.
그런데 여기 모임이 부모 반 대표 이렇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지금 한국에 우리 아이가 학교 처음에 들어오자마자 저는 이런 좋은 이렇게 반장 이렇게 만났어요, 부모. 그래서 그 진짜 역할 잘했어요. 부모님 이렇게 다 모였고 서로 이렇게 소개해주고 그냥 서로 이렇게 너무 잘 이렇게 지냈고 서로 이렇게 도움이 주고받고 많이 했어요.
그럼 한국에서도 역할을 하고 계신 거예요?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저는 지금 하지 <laughs> 저는 안 할 거예요. 제가 그냥 따라하고.
음.
<laughs> 네.
네. 올해 이제 새학기, 신학기를 앞둔 학부모들에게 혹시 하고 싶은 이야기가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
저 하는 경우는 아까 준비물 중요하고 특히는 부모님은 아기들 그 교육하는 과정에서 엄마들도 같이 참석하면 좋겠고, 그리고 아이들은 마음대로 놀다가 들어와서 엄마랑 이야기하는 것도 중요하다고 합니다. 네, 그러게.
네. 타마라 씨?
우리 아이가 학교 이렇게 적응 잘 하기 위해서는 엄마 역할이 되게 중요하다.
음,
그런데 아이 노력뿐 아니고 부모 노력도 중요하고, 아이가 우리 미래입니다. 그래도 우리도 우리 아이 미래입니다. 그래서요, 우리는 바라보는 모습으로 살기도록 키워서 우리 부모들도 이렇게 아이 미리 이렇게 모습으로 살아 이렇게 해야 돼요. 그래서 우리 아이를 씩씩하게 키워야 한다. 그래도 우리 인생은 초콜릿 같습니다. 여러 가지 맛 초콜릿. 예를 들면 초콜릿 보면 쓴맛, 호두맛, 여러 가지 맛이 있잖아요.
네.
그런데요, 이 초콜릿은 입에 녹은 후에는 이 달콤한 다양한 맛이 나지 않고 달콤한 맛이 나잖아요. 그래서 우리 인생도 이렇게 나쁜 일이지만, 있지만 그래도 좋은 일이 또 있습니다. 그래도 우리 아이들은 이런 다양한 경험을 이렇게 겪고 있는데, 또 아픔도 이렇게 느낄 수 있때도 있는데, 그런데요, 이 달콤한 기쁨은 알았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항상 이렇게 힘내게 이렇게 씩씩하게 우리 아이들도 이렇게 갔으면 좋겠고요.
네, 중요한 말씀 해주셨네요.
<laughs> 네.
네, 올해 새로운 환경에 발을 내딛는 학생과 학부모들 준비 잘 하셔서 모두 즐거운 학교 생활 하실 수 있길 바랍니다. 오늘 말씀 주신 두 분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